어, 사실 이 침입 외래종들도 이제 들어올 때는 다 이유가 있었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식용을 목적으로 들어왔다던가 아니면 관상 목적으로 들어왔다가 경제성이 안 맞거나 이제 관리가 어렵다는 이유로 하천에 그냥 무분별하게 방치가 된 상황인 거죠.
네. 네. 어머.
네.
어허.
네.
어떻게 보면 되게 무책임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무책임한 행동이죠.
네.
네.
그렇죠.
어.
아, 듣고 보니 화가 나네요.
정말 이거는 좀 화가 좀 많이 나네요, 진짜.
예? 예.
네.
네, 그럼 이제 역지사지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반대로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토종 이제 생물들이 해외에 나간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네. 음. 네.
예?
아, 토종 생물들을 이제 해외로 진출시키는 거죠. 예를 들면 K, K-팝 드라마, K-팝이나 이런 것처럼
어, 네네.
K-피시?
한류 드라마, 케이피, 어, 케이피씨 괜찮다.
K-피시? 응.
K, 어, 이렇게 있다는 거죠.
네네, 물론 있고요. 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가물치입니다.
네. 네. 어, 가물치.
가물, 가물가물 가물치요?
네네.
네. 가물치. 이렇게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고, 산모들이 보양식으로 좀 많이 좀 이렇게 먹잖아요. 집을 내서 먹잖아요.
그렇죠.
네.
보양식으로.
네, 맞아요.
네.
가물치 되게 좀 좋은데요? 네.
어, 이거, 이거 기왕 그 해외 진출한 거, 그 좀 대한민국 국위 선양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어때요?
어. 맞아. 응, 응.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강성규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한국에서는 가물치가 대표적인 보양어류 중의 하나입니다. 특히 여성들의 산후 조리용으로 사용되면서 양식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 무섭다. 야, 진짜 무섭게 생겼네.
그런데 이 가물치가 미국에선 생태계를 파괴하는 수중 괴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어?
다른 어류 등을 닥치는 대로 잡아먹는 잡식성 어류로 반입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
한국의 황소개구리 이상의 박멸 대상입니다. 처벌도 강력해 최고 오 년의 징역형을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화 차이가 있네요.
미 언론들은 가물치 사건을 미국의
네.
아이구야, 가물치 팔았다고?
환경보호 법규와 한국의 음식 문화가 충돌했다는 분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 생각을 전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반대로 생각해서.
진짜 역지사지네.
네.
미국 입장에서는 베스랑 블루길이 토종이죠.
네. 토종이죠. 네.
이게 진짜 또 충격이네요, 이게.
어. 와.
네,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예.
근데 이러한 반전이 이제 우리나라 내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건 또 뭐예요?
네, 미스터리한 존재가 또 있는데요.
네.
네.
그거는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그러시죠.
아, 네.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왜 오늘은 안 잡힐까요? <laughs>
글쎄요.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상하네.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평화로웠던 이 마을에 녀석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건 약 십 년 전부터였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 존재를 확인하고 싶어졌습니다.
외래종이 많아요. 말하면 블루길, 배스 이런 종류.
블루길, 배스. 오늘도 잡혔나요?
예, 많이 잡혔어요. 근데 보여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일주일 전 쳐놓은 그물을 걷어올리자
이놈이 블루길이에요.
아, 그게 블루길이에요? 어,
오늘 잡힌 어종에서 외래종을 분류해보니 상태는 더 심각합니다.
작년에 여기서 도 잡혔다고 들었는데.
많이 잡혔. 그, 저, 외래종보다 더 포식자예요.
녀석의 실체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고자 합니다.
오, 아, 이게 어제 잡으신 그거예요?
예, 이거 어제, 어제 잡은 거예요.
<gasps> 너무 큰데요? 제가 산천어 축제에서 봤던 그게 아닌데. <laughs> 맨날 잡히신다는 게 이 정도 사이즈인 거예요, 계속?
이 정도도 있고, 이거보다 작은 것도 있고, 이거보다 큰 놈도 있고. 알 찼더라고. 근데 내가 이거 따놨는데, 알이 꽉 찼더라고.
어, 어.
그런데 말입니다. 산천어, 도대체 어떤 문제를 야기한다는 걸까요?
근데 이게 어, 언, 어제 잡았던 거예요? 이거는 제가 한번 해보를 해보고 싶네요. <laughs> 진짜. 송어고요. 산천어의 어미가 되는 놈들입니다. 체고가 상당히 높고 살이 탁 이렇게 쪄 있는 것들이 보여요. 그러면 먹이 활동도 잘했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시즌이 가을인데 어, 지금 얼마 전에 채집이 됐다라는 거는 여름을 났다는 의미거든요. 춘천호 수심 깊은 곳까지 내려가서 적응을 하고 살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원래는 춘천호에 있으면 안 되는 어종인 거예요.
그렇죠. 원래는 이게 영동지방 어종이고요. 어, 아무르강 수계 어종이고 황하강 수계 어종이 아, 아닙니다. 수계를 달리하는 이입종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우리나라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해서 영동지방은 러시아에서 내려오는 아무르강 수계에 우리나라 영동지방은 지류에 해당이 되고요. 영서지방에서는 황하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흐르게 되는데 역사 지리학적으로 봤을 때 황하강 수계하고 아무르강 수계로 우리나라는 크게 나눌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해서 영동지방은 어, 영동지방은 나름대로 어류상 특성을 갖고 있고 영서지방은 황하강 수계의 어류상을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산천어가 여기에 이입이 됐다는 얘기는 수계를 달리하는 어종이 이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미 생태계 교란이 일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위를 가르니 아직 소화가 덜 된 먹이 덩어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지금 보면은
산천어 한 마리의 위에선 물고기 열한 마리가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어떻게 태백산맥을 넘어 춘천으로 오게 된 걸까요?
글쎄, 산천어 그래 십 년 됐나 모르겠네. 근데 산천어 축제 전에는 한 마리도 없었어요.
일부러 누가 양식장에서 방류하지 않는 한, 특히 그렇다고 지금 현재 송어를 양식하고 있는 데는 없습니다. 그런데 송어가 채집된다는 거는 산천어 개체밖에 없고요. 산천어들이 자라서 송어가 됐다는 확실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춘천호에서 잡히는 송어는 거의 어, 화천 산천어 축제에서 나왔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깊은 계곡과 찬물에서만 자라는 고급 어종인 산천어가 경기도 내수면 개발시험장에서 양식에 성공을 해.
옮긴 사람들의 잘못이지 어, 걔네들은 그냥 들어가서 살 뿐이고요. 그리고 교란이 되는 것도 어, 자기네들은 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옮긴 우리 인간들의 잘못이라고 봐야 되겠죠. 사람들의 잘못이다. 그래서 우리가 고치고 우리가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고 바로 잡아나가는 것이 어, 사람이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